개봉은
아, 좋다.
파우치는 여기 들어가 있고요, 고객님.
예. 아, 충전선.
예. 아답터입니다. 아답터 이거 꽂아갖고 충전해야 되고요.
예. 이거는 아,
노트북 화면에 그 모니터 같은 거나 테레비 연결해서 HDMI로 빼주는 선이고요.
예, HDMI. 예.
요게 지문인식 버튼 있죠? 요게 지문인식 버튼 되고 전원 버튼도 되는 겁니다.
예.
어제 사장님이 말씀드린 것처럼 네, 눌러서 켜지면 누가 켜본 겁니다.
예. 예.
처음에 공장에서 출고해서 처음에는 무조건 전기를 꽂아야지만 켜지게 돼 있고요.
예.
예전에 쓰셨던 아답터가 아니라 휴대폰 C타입으로 돼 있어요. 휴대폰 꽂으면 휴대폰도 충전 가능하시고요.
예. 그리고 일반 휴대폰 충전기로도 아, 예, 알겠습니다.
충전이 됩니다. 예. 나중에 야외 나갔을 때 노트북이 배터리가 없다 그러면 휴대폰 보조 배터리 갖다가도 충전이 되고요.
예.
얘는 전원 상태로 이렇게 측면 꽂으시면 측면으로 돌리게 되면 옆에 보시면 파랗게 불이 들어와요. 예. C타입 포트 옆에 파랗게 전원이 켜지면 파란 불이 들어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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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팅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예.
예, 이제 처음에 전원 들어오고 세팅하는 부분이 조금 있고요.
예. 보통 지금 얼마 정도에 팔리나요, 이거?
가격은 저희가 잘 몰라요. 저희는 물류센터에서 오는 거라서
아, 예. 한 200만 원 정도 최저가 정도.
노트북 중에서는 제일 비싼 모델이세요.
아. 근데 이게
예.
SSD 확장이 어렵더라고요.
노트북은 예,
슬롯이 하나 있는데 구하기 힘든 메모리더라고요.
보통 NVMe라서 자처럼 생긴 보통 그런 SS.
아, 짧은 거예요, 또 이거는.
아,
기다란 거 두 개면 확장이 쉬운데 짧은 거로 돼 있더라고요. 확장을 하려고 알아보니까. 아, 좀 오래 걸리네, 부팅이.
전원이
아, 이게 전원이 들어갔는데 왜 이래?
켜졌습니다. 예.
아, 이렇게 갤럭시 뜨는구나.
너무 오래 걸리네. 유튜브에 올려, 조회수 올려야지.
마우스 이제 잡아달라고 나오는 거고요.
예.
마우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전원 버튼 키시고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연결이 돼요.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 연결이 돼.
다음서부터는 그냥 이제 껐다 켰다만 쓰시면 되고요. 블루투스 마우스입니다. USB 수신기가 있는 애들은 꽂아야 되기 때문에 얘는 따로 수신기가 없고 그냥 블루투스로 설정하면은 잡아서 사용 가능하시고요.
예, 예. 예. 아, 화면이 약간 커서 이 가방에 들어갈지 걱정이네. 그리고 동봉한
설명서가 있고요.
PCN 택시.